네, 반갑습니다. 다른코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오늘 내용은 어, 단타 매매 무손실, 예, 손실 안 보는, 예, 그런 내용을 좀 다룰 거예요. 장이 뭐 썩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무손실, 즉 <clears throat> 매수 후에 내 돈을 보호를 하고, 보호를 하고, 보호를 한 상태에서 어, 밑에서 재매수하는 어, 그런 내용이 담긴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이, 이게 매매 기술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신다든가 뭘 찾으시면은 어, 기법이라든가 아니면 뭐 매매법 이렇게 써 있지만 실제는 이게 매매법이에요. 매매 기술이고. 그래서 지금 화면은, 어, 매도 후에, 예, 밑에서 다시 매수를 해서 그 폭을, 예, 그러니까 손실을 피하는 거죠. 손실 피하고 정확한 급수에서 재매수를 해서 수익을 품어가는, 음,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 오늘 내용은 좀 많이 삽입이 되면 좀 복잡할 것 같아 가지고 여러분들 시청 시간이 길 것 같아 가지고 어, 요 매매만 다 커트하고 매매만 담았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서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내용 시청에 앞서, 어, 몇 가지 이제 보여드릴 내용은 우선, 어, 저희 그 뭐 이런 수익 난 부분이요. 이런 부분은, 어, 돈을 불리는 부분, 즉 돈을 내 계좌를 두 배를 불린다, 세 배를 불린다. 지금 이 앞에 분도 지금 돈을 불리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 팔백만 원, 팔백만 원 수익이네요. 그리고 뒤에 분도 지금 불, 불리는 과정이고, 이분은 지금 삼천팔백이니까 칠천육백이니까 천삼백만 원만 더, 어, 올라가면, 어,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지금 주식을, 어, 신용, 신용으로 지금 팔천백만 원만 갖고 있죠. 나머지 현금은 아직 매수를 안 하는 상태입니다. 현금은. 현금은 매수를 안 하는 상태인데, 어, 이유가 있어요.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이것은, 어, 남선 알미, 알미늄입니다. 아, 그래서 정치 테마주 관련주인데 저희는 여기서 매수를 했었어요. 한번 공략하고 상승 갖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여기서, 어, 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들어와 계신 분들은 요 가격 사천사백 원 정도 매수가 돼 있었고, 나중에 입방하신 분들은, 어, 사천육백 원에 조금 전에 그 투자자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예, 그 회원이, 어, 회원 가입하기 전에, 회원 가입을 하기 전에 계셨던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어, 매도를 여기서 했습니다. 여기서. 예, 영상을 올렸죠, 유튜브에. 여기서 매도를, 요거는 정확히 분석을 해놨었어요. 근데 안 팔았어요. 그래서 이제 장이 좋으면 여기서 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매수를 기, 어, 상, 추가 상승을 기다렸는데 안 돼서 매도를 한 다음에, 아, 기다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바로 안 날아갈 것 같아서, 어, 매수가 위에서 자율적으로 이탈을 하고 지금 다시 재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공략했고 두 번, 두 번은 여기와 여기죠. 예, 여기와 여기 두 번, 요거 하면 세 번째 공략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현재 이제, 어, 방금 보신, 아, 이 투자자 경우는 저, 어, 그걸 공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써니전자를 갖고 있는데 이만, 아, 삼천 주를 갖고 있습니다. 써니전자 이만 삼천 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금액으로 따지면 팔천만 원이니까, 어, 천삼백이니까 한 십, 한, 요 종목만 가져도 한 십사 퍼센트만 올라가 추가 상승만 되면 이분은 자기 돈의 두 배를 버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분은 현재. 예. 그래서, 어, 추가로 만약에 저쪽 거를, 어, 매수를 현금으로 더 추가를 이제 공략을 기다리고 있는데 안 갔어요. 진짜, 예, 밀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공략을 해서 이쪽에서 나오는 수익, 이쪽에서 나오는 수익 합쳐가지고, 어, 현재 상태에서 천, 어, 천삼백만 원만 올라가면은, 어, 수익이 나와요. 그래서 뭐 이거는 크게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주제는 수익이 주제가 아닙니다. 오늘 수익이 주제가 아니고 이제 설명을 제가 드릴 거예요. 아까 보신 대로, 어, 매도를 무손실, 무손실로 매수를 했어요. 선취매로 매수를 해놨었는데, 어, 수익으로 물론, 음, 갭상승해서 갔지만 추가 상승을 노린 거라, 아, 백 얼마를 차익을 안 했습니다. 차익을 안 하고, 어, 잠깐만요. 들어드릴게요. 네, 수익 상태였습니다. 자, 처음에 수익 상태였는데, 아, 큰 폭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이 종목은. 그래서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이었는데 저희가 백오십만 원 먹으려고 들어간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일단, 어, 시장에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 일단은 무손실로 이탈, 매수가 이탈을 해버립니다. 예, 매수가 이탈을 해버리죠. 여기서 해버리고, 어, 다시 밑에서 지금 보시면 밑에 지금 값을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왜냐면 관망장이라 주가들이 크게, 크게 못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기다려서 미리 기다려서 역시 올려놓으면 안 되는데 적중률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미리 올려놨습니다. 올려놓고 어, 해당 종목을 기다려서 매수를 합니다. 근데 이게 매수를 좀 늦게 줬어요. 늦게 줘가지고 한 열한 시 사십 분 정도 줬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고, 이 써니전자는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계좌 보여드렸지만 저희들이 지금 남선알루미늄 두 번 해먹었고 이건 좀 기다리고 있어요. 이 가격이 삼천백삼십 원 정도니까 어, 지금 한 사백 원 정도 올라니까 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수익이에요. 이미 수익이 난 상태입니다. 근데 안 팔고 있어요. 왜냐면 계좌를 불리려고. 예, 확 치고 나가면은 거의 한 제 생각에는 한 팔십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 수익을 지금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금을 저 비중을 많이 넣어서 현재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움직임 좋고. 그래서 얘가 매수 주죠. 매수 기다리고 있는데, 아, 찍고 나갑니다. 찍고 나가서 약간 흔들려요. 그래서 예, 지금 보시는 부분은 매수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어, 얘가 이제 여기 삼백 원 정확히 찍었죠. 예, 찍고 반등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죠? 여러분 보시면 보이죠? 미리 정한 값을 딱 찍고 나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이, 아, 바로 시간이, 예, 좀 그래서 이제 오후장에, 예, 지속적인 매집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러고서 이제 막판에, 아, 치고 나갑니다. 생각해 볼 때는, 어, 내일장에 삼백 원 정도의 지지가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이제 이게 지지받고 올라선 준다라면은, 어, 좀 거대한 수익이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면 또 역시 무손실로 이탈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위로 가준다라면은 꽤 몇백만 원의 수익이 나올 거예요. 한번 지켜봐 주시고, 오늘 주제는 무손실로, 어, 이탈하고 재매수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될 게, 에, 이 개-, 이분들의 수익입니다. 수익을 말하는 게 아니라 돈을 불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걸 자세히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요 앞에는 삼천만 원대, 이분도, 어, 삼천팔백으로 한 거예요. 지금 육천삼백이고 말씀드린 대로 아직 다 매수를 안 하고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현금은. 그러니까 아무렇게 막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얘나 얘를 추가 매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에서 단타 살살하면서 저 종목을, 어, 기다리는데, 저분 같은 경우는 뭐 이쪽에서 나든 저쪽에서 나든 합쳐서 천삼백만 원만 나오면은 삼천팔백에서 칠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그 다음 목표는 일억 한 사천에서 육천이에요. 어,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그러니까 한 육십, 이십 일, 삼십 일, 예, 삼십 일 조금 더, 어, 매매 시작한 지 삼십 일 조금 지나신 분이에요. 운도 좀 따랐다고 볼 수가 있고, 예, 시황이 좀 안 좋습니다. 아, 이런 시황에서 뭐 전원 수익을 두 배로 돈을 불린다는 게, 어, 큰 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매매 기술에, 어, 좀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매매와 뭐가 다른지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 정확성, 이 정확성은 이런 알파를 먹게 됩니다. 아셨죠? 이 영상은 뭐 수익이 이 다음 영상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재미나게 한번 보시기, 이런 기술도 아 괜찮겠구나, 내가 손해를 안 보고 어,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한번 어, 생각해 보실 그런 영상입니다. 그래서 매매 횟수를 많이 가지려고 하지 말고 정확한 단타 매매도 존재한다. 아셨죠? 자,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장군님 거 팔백만 원, 오백에서 삼백 늘었네. 어, 십일 퍼센트야. 어, 그리고 이거, 이건 여러분들 하도 봐서 알, 아시는 계좌 아니야. 삼천칠백칠십에서 그죠? 아직 뭐 상승 인제 시도하는 거야. 예, 육, 벌써 육천삼백이에요. 삼천칠백칠십에서. 아니, 삼천팔백에서. 예. 칠천육백이면 더블이죠. 지금 얼마 남았어요? 천삼백만 원만 올라가면 돼요. 이거 옛날 거 아니야? 지금, 아, 지금 갖고 있는 거지? 자, 아직 현금 대기하고 있고, 한 종목. 한 시... 이타, 아이, 왜 이래. 그냥 이탈해버려. 에이, 팔렸어요, 팔렸어요. 이거 큰일 나요, 여러분들. 예, 버는 게 없어요, 지금. 그러면 여기서, 아유, 백, 백 얼마 팔고 내려올걸. 그건 본인 생각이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단타가. 무슨. 빨리 다 못 팔니까 그냥 얘기하다가, 예, 매도 놓쳐버리니까 그냥 손실 깔아버리잖아요. 매도 됐어요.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예, 자, 아까 매수가 그냥 이탈하고 기다렸어요. 세팅 미리 해놨습니다. 예, 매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원래는 걸어놓으면 안 된다 그랬죠. 예, 그냥 걸어놨어요. 제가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예, 매수되고 있어요. 매수되고 있어요. 지금 매수입니다. 예, 제 거 매수되고 있는 거예요. 예. 팔십이 주는 나중에 따로 걸은 거예요. 오늘 유월 첫 장, 예, 수고 많았습니다. 얘는 오버나이트를 하기, 해야죠. 당연히. <laughs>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당연히. 예. 두 종목 배덕하고, 예, 해서 또 내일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내가 그러잖아요. 왜 단타 매매를 내가 시키면서 실제, 이거 실제 계좌입니다. 종가로 산 거예요. 단타 매매는 쉬워요. 여러분들이 절 따라하면 돼요. 그죠? 가장 쉬운 거야. 예, 종가로 산 겁니다.
종가로 샀어요. 그죠? 종가로 샀고, 어, 잔고, 예, 이억 육천. 그러면 제가 잘 보세요. 나는 여러분들처럼 돈 불린 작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교육상 내가 틀어드린 거라고 했고, 이십구일 날. 그죠? 신용이 뭐고 다 던졌어요. 다 던졌어요. 손실 안 나고. 단타 써서 칠백만 원 나고. 그러면 내가 하는 얘기가 지금 주식이 얼마예요? 하루 매매한 게 삼억, 삼억 삼, 삼억 사천육백만 원을 매도했어요. 삼억 사천육백을. 그러니까 단타던 급등주던 돈을 긁으려면은 돈이 있어야 된다니까. 예? 다 던지고 다시 제로 상태에서 다시 시작했어. 그럼 난 손실이 있냐? 없어요. 그냥 똑같아. 돈. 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본전인 상태야. 왜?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매달려서 이거 주식 벌면 하루에 이천만 원 못 벌 것 같아요? 마이크 한 잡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근데 왜 이것을 실전 계좌를 까보면서 이걸 하고 있냐 이거야. 종목을 잘 골라서요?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돈을 갖다 모아서 불려서 해야 이게 해야지 된다 이게 이게. 돈을 갖다 찔딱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단타 쳐서 버는 사람들은 큰 돈을 버는 걸 몰라. 내가 해서 일억, 이억, 삼억, 오억을 벌라라면은 투자금을 불려서 단타를 때려도 때려야 되는 거라고. 예? 내가 얼마 전에 그 바이오시스 있죠. 이거, 이거. 잘 보세요. 내가 이거 분명히 아침 누가 종목을 내가 고른 것도 아니야. 여기 저녁 먹으러 갔더니 그 사장이 자기가 이거 사서 시초에 산다고 그랬던 거예요. 내가 이걸 왜 시초에 사냐고, 시장 때문에 시초에 못 나간다고 해서 제가 종가에 매수했죠. 그죠? 분명히 샀어요. 팔천만 원치 샀어. 그죠? 팔았단 말이야. 왜? 내가 이걸 갖고 수익 나면 여러분도 열받잖아. 어? 이거 매매해서 가져가면 얼마 수익에 난 또 천오백, 천만 원 벌었다니까. 자, 어제도 내가 다 정리해버리고 또 종가로 그냥 사버렸어요. 이 실제 계좌예요. 예. 근데 많은 것을 보시게 되겠지만, 이게 그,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잠깐만요. 이 단타 매매를 그냥 종목 잘 골라서 급등주 그냥 골라가지고 따라 들어가서 그냥 매매하면 되는 줄 알아. 그렇게 하면 돈을 안 벌려요. 거기서는 분명히 자리도 못 드는 거야. 이탈할 때는 딱 이탈을 해줘야 되는 거야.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 저항이 있어요. 제가 하는 거 잘 보시라고. 여러분들이 이거 단타 매매를 하려고 하면은 이 자리를, 자리를 벗어날 수 있는지를 보시란 얘기야.
눈 뜨고 안 보면 코베 간다니까 진짜. 나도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들한테 십 원 보이다 돈이 깨져나갈 날이 있을 수도 있다니까. 예. 사놓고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래. 이거 겁난다니까 진짜. 이거 겁 없, 모르니까 겁이 없는 거야. 한번 해서 틀어져 버리면 큰일 나요. 예, 하는 걸 잘 보라고요. 보고서 눈팅을 하던 같이 매매를 할 수 있으면 하셔도 말 안 합니다. 그 대신에 대응은 딱 정확히 하셔야 돼요. 뭐 종가에 매수해가지고 가서 뭐 이 퍼센트 홀라당 팔고서 뭐 다른 것도 들어가서 이 퍼센트 팔고 하면 맨날 되지도 않는 거 그걸 꿈을 꾸니까 안 되는 깨버리면 깨나 깨나 볼 거예요. 깨면 이렇게 봐봐요. 창을 띄워서 매도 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뭐 사놓고 화장실 갔다 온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매수가 깨, 거, 예, 매도 나오기 시작하면 매도 쳐버리고 빠질 겁니다. 준비를 하고 있잖아 지금. 그죠? 아이고, 안 보이겠다. 이렇게 했으면 매도 치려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얘를 팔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어야지. 매수가 깨면 팔으려고. 이걸, 이걸 안 해놓고 단타를 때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내가 하는 얘기가. 정말 큰일 납니다. 예. 비중을 뭐 백만 원 넣고 오십만 원 넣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매수가를 깨지 않으면 나 무손실로 얘를 일단 기다린다 라는 생각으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게 뭐예요?
이 상태 기다려야 돼.
대응이야. 이걸 해야 돼요. 이거 없이 단타 급등주 안 됩니다. 못 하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지금 여기 육천만 원 넣어가지고 아까 백사십, 백오십이야. 그 뭐 수익 커요. 그거 몇 분 됩니까 그거? 그러니까 봐, 이 여기서 봤죠. 금방 빠지니까 돈 몇십만 원이 후다닥 손실이야. 이걸 화장실 갔다 온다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요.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일하, 일하 안 해도 될 정도, 여기에 매달릴 정도의 자본이 돼야 된다니까. 그래야지 전업이 된다는 얘기야. 내가 하는 얘기는. 그냥 사놓고 스마트폰을 간간히 보는 걸로 돈 안 돼. 우선 돈이 불어나야 돼. 불어날 때까지는 꾸준히 참아야 되는 거야. 내가. 방법이 없는 거야. 여기서 그냥 빠지면 이탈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다행히 올라갔어요. 이거 운이 좋은 거야. 여기서 만약에 밑으로 쳐박았으면은 그냥 몇백만 원 날아가는 거예요. 눈앞에서. 내가 어제, 어제 두 종목 매도한 거 여러분들 수수료 보셨나요? 두 개 매매했는데 수수료만 사십육만 원이야. 두 개 매도 쳤는데 수수료만 사십육만 원이요. 금액이 크니까.
이탈, 아이, 왜 이래. 예, 이탈해버려. 예, 팔렸어요, 팔렸어요. 이거 큰일 나요, 여러분들. 예, 버는 게 없어요, 지금. 그러면 여기서, 아유, 백, 백 얼마 팔고 내려올 걸. 그럼 본인 생각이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단타가. 무슨. 빨리 다 못 팔니까 그냥 얘기하다가, 예, 매도 놓쳐버리니까 그냥 손실 깔아버리잖아요. 매도 됐어요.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예, 안 되는 거예요. 미리 올려놓으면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매매를 위해서 제가 하는 거고. 예, 기다리는 거예요. 이걸 지고 내려온다고? 화장실 갔다 온다고? 중요해서 말씀드리는 거야. 중요한 거야. 잠깐만요. 계좌를 예, 끓여놓고 내릴게요. 예. 그죠? 이거 지금 내려오면 여러분들 후달달이야. 돈 벌려면 내가 단타를 쳐서 돈을 벌려면 비중 넣어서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까 그거 내려왔는데도 오십, 요까지 내려왔는데 오십만 원이야. 지금 어떻게 갖고 왔으면 벌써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손실이야. 팔십만 원, 구십만 원이. 예? 무슨 매수가 이탈했어요. 그래 기다리고 있어요. 예. 종목을 잘 골라서 내가 매매를 많이 하고가 아니야. 예? 알으셔야 돼요. 자, 대덕 어제 그냥 다 해서 무손실 손절해버리고 대덕 올라가고 있어요. 자, 아직 일 퍼센트도 안 올랐어. 비중이 하도 많으니까 구십만 원이야. 예? 영 점 사구 퍼센트인데 벌써 백만 원이야. 돈을 벌려면 비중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 돈이 없으면 돈을 불리는 것부터 해야지. 자, 이거 장군님 거 팔백만 원. 오백에서 삼백 늘었네. 어, 십일 퍼센트야. 어, 그리고 이거, 이건 여러분들 하도 봐서 알, 아시는 계좌 아니야. 삼천칠백칠십에서 그죠? 아직 뭐 상승 인제 시도하는 거야. 예, 육, 벌써 육천삼백이에요. 삼천칠백칠십에서. 아니, 삼천팔백에서. 예. 칠천육백이면 더블이죠. 지금 얼마 남았어요? 천삼백만 원만 올라가면 돼요. 이거 옛날 거 아니야? 지금, 아, 지금 갖고 있는 거지? 자, 아직 현금 대기하고 있고, 한 종목. 한 십오 퍼센트만 올라가면 칠천육백 목표 달성하는 거예요. 어. 여기서 십오 퍼센트만 올라가주면. 뭐 끊어서 올라가도 좋고, 급등주 안 돼도 뭐 오 퍼센트씩 뭐 올라가지 말란 법 있나? 이게, 이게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주로해서 나는 그냥 단타 때릴 사람이야. 어? 단타 치다는 사람이야. 이 수익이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오지. 예.
일단 깔고 들어가는 거야. 지금 투자, 이 투자 같은 경우는 삼천팔백에서 지금 육천삼백만 원, 한 육천오백 됐을 거야, 지금. 그렇지. 남들은 삼천팔백 갖고 단타 칠 때 이 사람은 육천오백이라는 돈을 갖고서 지, 이 돈을 깔고 들어가는 거라고. 바닥에서. 예. 삼천팔백에서 십 퍼센트 가면 삼백팔십이야. 육천오백에서 십 퍼센트 가면 얼마야? 육백오십이지. 예. 현금 대기하고 있고. 내려오면 까면 봐봐요.
자, 얘는 이제 되고.
이제 와요. 이탈. 담배 피러 가면 박살나는 거라니까. 예. 아무리 단타라도 박살나는 거라고. 자, 아까 이탈, 매도, 그러니까 매수가 이탈하고서, 무손실 이탈하고서, 예, 기다렸어요. 예. 보시고, 예, 쟤는 움직이니까 냅두고, 쟤는 저 끊어서 올라가도 상관없는 거야. 예. 뭐, 오늘 오 퍼센트 가고, 꼭 상한가 안 나와도 오 퍼센트 가고, 내일 사 퍼센트 가고, 뭐 삼 퍼센트 가고, 어영, 부영 끊어서 가서 사 퍼센트, 칠 퍼센트 갔다가, 예, 막판에 뭐 재료 나와서 빵 치고 하면 대박 나는 거고. 지금 써니전자 같은 건 급등되라, 급등되라 하면 안 돼. 예, 여러분은 끊어서 올라가라, 올라가라, 끊어서 올라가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급등 나가지 말고 그냥 오 퍼센트, 칠 퍼센트씩 올라가라. 예, 그게 돈이 수익금이 훨씬 커요. 복리수익 때문에. 어제 수익이 오늘 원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아까 매수가 그냥 이탈하고 기다렸어요. 세팅 미리 해놨습니다. 예, 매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원래는 걸어놓으면 안 된다 그랬죠. 예, 그냥 걸어놨어요. 제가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만. 예, 매수되고 있어요. 매수되고 있어요. 지금 매수입니다. 예, 내 제 거 매수되고 있는 거예요. 예. 팔십이 주는 나중에 따로 걸은 거예요. 예. 맞아, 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만 삼천삼백 원. 써니전에 가만히 계시고. 이만 삼천삼백 원. 자, 찍고 나갔어요. 그죠? 제가 미리 걸어놓은 값을 찍고 나갔습니다. 그죠? 이게 뭐예요? 분석 기술. 예. 그럼 나는 여기서 위에서 빠져가지고, 주가가 빠져가지고, 하락이 돼가지고, 손해볼 돈을 피한 거죠. 근데 내가 그 시간에 어디 담배 피러 갔었다 이거야. 못 피했다 이거야. 도로 올라가던 나는 수익이 없는 거지. 이게 이제 기술인 거지. 예, 써니전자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일단 보셨기 때문에 다른 빼 옆으로 놓겠습니다. 빼고 써니전자 계속 모니터. 자, 매도 없어요. 예. 보여. 가져가는 것도 시간 걸려. 예. 아직 모르는 거예요. 예. 끊어서 빠지지 말아라. 빠지지 말아라. 그냥 올라가서 사보자. 사보자. 그죠? 응.
자, 오늘 월요일 유월 첫 장, 예, 수고 많았습니다. 얘는 오버나이트를 하기, 해야죠, 당연히. <laughs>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당연히. 예. 두 종목 배덕하고, 예, 해서 또 내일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어요. 마치겠습니다.